안녕하세요. 오늘은 마포에 있는 스시소라를 다녀왔습니다. 스시소라는 코우지 그룹 체인의 새끼 브랜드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 나카무라 코우지라는 일본분 셰프가 오너의 스시집입니다. 그 스시코우지라는 브랜드는 가장 상위 브랜드고, 그 다음이 스시카이세이, 그리고 스시소라 이렇게 있고요. 현재 다섯 군데 이렇게 스시소라는 지점이 있습니다. 런치 오마카세는 오만 원 정도고, 그 다음에 석식은 팔만 원 선으로 스시업계에서는 상대적으로 가장 저렴한 가격이고요. 고급 스시의 입문 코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그 오마카세라는 것은요, 그 맡기다라는 일본어로 손님이 요리사에게 메뉴 선택을 온전히 맡기고 요리사가 당일 가장 신선한 식재료로 요리를 만들어내는 것을 뜻합니다. 스시소라보다 상위 브랜드는 보통 석식 가격이 한 십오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 정도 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섯 개의 지점이 있는데 모든 메뉴가 똑같지는 않으니까 뭐 이것저것 다 가보셔도 됩니다. 자, 오늘 석식은 저는 팔만 원 코스로 주문을 했고요. 먼저 기린 이치방 맥주로 시작을 합니다. 아무래도 이쪽에 오면 이제 그 맥주, 일본 맥주를 먹게 되죠. 자연스럽게. 이제 와사비와 생강절임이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생강절임이 맛있는 곳이 맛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처음에 차완무시, 일본식 계란찜이 나왔는데요. 이게 이제 여름이다 보니까 좀 차갑게 나왔어요. 여기 보시면 이게 좀 초점이 조금 안 맞긴 했는데 이렇게 지금 되게 차가운 겁니다. 김이 안 나죠? 네. 그 다음에는 이제 두 번째로 메지마구로, 그러니까 새끼 참치라는 뜻입니다. 메지마구로를 이제 살짝 이렇게 훈연 처리를 해서 그 위에 이제 김 소스, 파, 마늘, 마늘 후레이크 같은 거를 이제 같이 나오고요. 그 와사비를 그 위에다가 이렇게 살짝 올려서 먹으면 더 맛이 난다고 합니다. 이제 처음에는 저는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한번 그냥 먹어보고, 두 번째는 이렇게 와사비를 이렇게 살짝 올려서 이렇게 한번 먹어봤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참돔회가 나왔고요. 이 껍질 부분만 살짝 익혀서 위에 그 장어 대리 소스라고 하는 찌매 소스를 좀 올려서 나왔고요. 어, 이게 되게 달달하고 이제 부드럽습니다. 약간 시큼한 오렌지도 이제 뿌려갖고 느끼함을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청어 김말이, 이제 이소베 야끼라, 마끼라 그러는데 이 등푸른 생선으로 김에다가 이렇게 싸서 먹는 건데 이 김과 청어가 참 잘 어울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전복 내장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이제 전복, 처음에 이제 전복을 이렇게 쪄서 내주다 보니까 이제 되게 보들보들합니다, 느낌이. 그리고 약간 이제 쫄깃한 식감도 남아 있고요. 이렇게 이제 내장을 찍어서 이렇게 한번 먹고, 그 다음에 이제 남은 내장은 이렇게 샤리라 그래갖고 밥을 줍니다. 이 초밥 같은 거를 주셔서 이렇게 비벼서 이렇게 먹으면 더 맛있습니다. 아무래도 그 샤리, 밥이 이렇게 좀 이게 그 뭐냐, 양념이 돼 있어서 이제 맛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스이모노라 그래서 국물이라고 합니다. 이 다랑어, 카츠오 다랑어를 이제 넣어서 이렇게 끓여서 이렇게 나온 국물이고요. 이제 살짝 입가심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스시 코스가 시작이 되는데요. 처음에 나온 게 이게 이제 도미, 이제 뱃살 부분인데 대부분 생선들이 참 뱃살이 맛있는 것 같아요. 꼭 참치 아니더라도.
그 다음에는 요게 이제 진짜 참치 중간 뱃살 주도로라고 하죠. 예, 그 이제 말이 필요 없습니다. 정말 이게 살짝 입속에 탁 녹으면서요, 정말 맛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나온 게 한치. 이제 위에 살짝 이게 소금 뿌린 거 보이시나요? 이제 한치는 이제 쫄깃쫄깃해서 식감이 되게 좋잖아요. 그 다음에는 이제 참치 등살, 붉은 살, 그러니까 아까미라고 합니다. 이제 등살인데 좀 뭐 뱃살이 아닌 건 아쉽긴 하지만 이 등살 아까미, 붉은 살도 이렇게 이제 맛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가지구이, 역시 이제 입가심 코너고요. 요 그 삼치랑 삼치를 이렇게 갈아서 만들었다고 하네요. 요 이제 가지 요 양념을 이렇게 찍어 먹으면 아우 정말 맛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잿방어라 그래서 이제 여름에 나오는 이제 방어고요. 여름이 가장 철이고 이게 기름이 이제 가득 차 있는 느낌이고요. 요 위에 이제 간장 마늘을 살짝 얹어 주어서 참 맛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니, 단새우. 요 위에 있는 게 이제 우니 알이고요. 그 다음에 그 가운데 있는 게 이제 단새우. 이렇게 찍어서 그냥 바로 먹으면 됩니다. 아우 너무 맛있습니다. 우니 정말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새우도 너무 맛있고. 그 다음에는 전갱이. 이제 전갱이가 보통 좀 비린 맛이 있는데 이건 참 비린 맛 없고요. 어, 좀 시원하고 역시 전갱이도 이제 여름이 제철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살짝 쉬어가는 입가심하는 코너로 이제 그 된장국 이렇게 이제 나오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메지마구로 안쪽 살입니다. 이제 아무래도 좀 이제 미들급, 중간급 쓰시다 보니까 속살이 아니라 이렇게 이제 메지마구로를 쓰다 보니까 조금 최상급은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뭐 가격대를 고려하면 이해는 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금태. 어, 이게 금태가 참 맛있어요. 이게 그 이렇게 살짝 짭짤하면서 불에 살짝 그을린 맛이 정말 좋습니다. 이 불 그을린 거 보이시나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안하고 붕장어. 요 안하고는요, 이게 정말 뜨거울 때 먹어야 한다고 합니다. 이 그 이유가요, 이게 입에 딱 들어가면 녹습니다. 안하고가 이렇게 녹는다라는 거는 참 저도 처음 느꼈는데, 아우, 녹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후토마키. 이제 이게 두꺼운 이제 막기 이렇게 말았다고 해서 후토마키고요. 제가 이제 꼬다리에 당첨이 돼서 그 안에 이제 참치, 계란, 새우튀김이 있고요. 뭐 다 아시죠? 한 입에 딱 넣어서 우작우작 씹어 먹어야지 이제 맛있는 거. 그 다음에 이제 교꾸라 그래서 이제 계란. 아주 이게 부드럽죠. 참 일본 계란은 정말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이거 집에서도 참 만들 수 있으면 참 좋을 것 같기는 한데. 그 다음이 이제 이나니 우동이라 그래서요. 이게 아키타현에서 나오는 건데 일본의 삼 대 우동입니다. 우동이고, 그 다음에 이제 앵콜. 이제 다 먹고 서비스로 뭐 하나 더 먹고 싶냐 그래서 아무거나 달라 그랬더니 구운 참치를 이렇게 주셨습니다. 구운 참치를 먹었는데 뭐 다른 거는 좀 추가 요금이 있는 것도 있고 그래 조금 아쉬웠는데, 예. 그 다음에 이제 하겐다즈 마카다미아, 이게 디저트고요. 디저트 이거 너무 맛있습니다. 하겐다즈 마카다미아 너무 맛있어서 한 번 더 달라 그랬더니만 이렇게 두 개를 주시네요. 네. 이제 지금 조금 뭐 제가 촬영을 좀 많이 길게 못해서 이렇게 좀 음식이 빨리빨리 지나갔는데, 뭐 결론적으로 이제 뭐 팔만 원이 조금 이제 비싼 가격일 수도 있잖아요. 점심, 저녁 한 끼로 이렇게 먹기에는.
하지만 뭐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퀄리티면 뭐 어느 정도 예, 먹을만하다. 이거보다 아까 더 비싼 뭐 스시카이세이라든지 뭐 스시코우지 같은 경우는 뭐 십오만 원, 이십만 원, 이십오만 원 이렇게 하는 거에 비해서는 뭐 한 팔만 원 정도면 정말 이제 먹을만 합니다. 한번 기회가 되시면 꼭 마포가 아니더라도 뭐 광화문도 있고 뭐 서초동도 있고 정자동도 있으니까 이제 가까운 데 가서 한번 드셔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다음에는 또 다른 레스토랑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